이번 주는 시편 백이십팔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읽어주시면 됩니다. 백삼십사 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는 개인과 가정에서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원수들이 자신에게 한 일을 떠올리며 여호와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며 부르짖으니 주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고 귀를 기울여 달라고 고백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 것을 고백합니다. 성전에 대한 열심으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베푸신 언약을 기억함을 노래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답다고 고백합니다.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말합니다. 선하시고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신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하면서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고 말합니다. 출애굽의 과정에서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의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던 포로기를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까지는 다윗의 시가 이어집니다. 기도응답에 대한 개인의 감사가 담긴 시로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고 말합니다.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는 여호와께서 내 혀의 말을 모두 아신다고 말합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나를 인도하시고 붙드신다고 고백합니다. 악인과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해달라고 말하며 원수에게 보응하는 정의를 베풀어 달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라고 고백하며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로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라고 고백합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고백하며 주를 의뢰하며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해달라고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 나의 요새, 나의 산성, 나를 건지시느니 나의 방패라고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내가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제 남은 다섯 편의 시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끝나는 할렐루야 시편입니다. 여호와는 만물을 지으시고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고 고백합니다. 천지 만물에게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명령하며 여호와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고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으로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여호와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 말합니다. 성소에서 그의 능하신 행동과 지극히 위대하심을 다양한 악기로 찬양하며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이제 백오십 편의 시편을 모두 읽으셨습니다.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노래했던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